자, 2026 CES, 여기는 AULA 부스입니다. 독거미 키보드 부스죠. 여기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지금 하우징이 굉장히 특이하죠. 여기 안에 이렇게 레고가 들어있어요. 키캡은 레고 컨셉은 아니고요. 지금 약간 뽀잉뽀잉 하죠. 오, 이렇게 뜯어지네요. 요거를 이렇게 뜯어가지고, 근데 얘는 풀 알루미늄인 것 같고요. 안에 있는 요 레고를 꾸밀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보입니다. 자, 요런 라이트 바가 들어가 있는 풀 배열 키보드고요. 굉장히 익숙한 그라데이션 키캡이죠. 측각 그라데이션 키캡. 스위치는 기계식으로 보입니다. 얘는 사이드 쪽에다가 이렇게 꽂는 거네요. 여기에는 저소음 스위치가 달려 있고요. 그냥 새로 나온 그 기계식 키보드 시리즈인 것 같아요. 이건 자석축 같기도 하고, 또 요 세 모델은 같은 시리즈인데요. 일단은 스위치는 다 같아요. 근데 얘 색상 되게 예쁘다. 되게 가볍습니다. 그 바운스감도 없고, 예, 자석축 키보드로 보입니다. 저는 자석축, Alt랑 function만 들어있네. 컨트롤 넣지. 근데 여기가 그 디자인 포인트네요. 이렇게. 요 색상도 예쁘죠? 얘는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러분, 아우라에서도 이런 모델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키캡 좀 세련되게 생겼죠? 그 다음에 60% 배열인데요. 쇼바 구조가 지금 채용이 되었습니다. 하판도 예쁘구나. 이게 보면은 여기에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면은 얘가 바운스감이 없는 좀 단단한 게 되는 거고, 버튼을 누르면은 왔다 갔다 쇼바 구조로 만들어졌습니다. Good. 이거 지금 하우징은 풀 알루미늄 키보드로 보여요. V9 Max Plus, 요거는 제가 써보진 못했는데 그냥 뭐 완전한 지슈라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게이밍 세트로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오, 아우라에서 이제 확실하게 그 게이밍 시장을 잡으려고 나온 제품이 아닐까. 이거는 그러니까 아우라가 보통은 저가형을 만들잖아요. 이것도 가격이 저렴하려나? 그러면 또 엄청난 대박일 텐데. 아무튼 굉장히 멋집니다. 요거 새로 나온 같은 시리즈인데 오히려 저는 요런 계열을 쓰는 걸 더 좋아하거든요. 일단은 살짝 요거 지금 에반게리온 아닌 듯한 에반게리온 <laughs> 컨셉인데 요거는 75% 배열입니다. 요런 그 포인트도 들어가 있고, 자, 지금 보면은 이거 쇼바 구조 요것도 채용이 되어 있어요. 얘 누르면은 지금 단단해지고, 얘를 누르면은 물렁물렁해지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얘는 상판이 결합이 되어 있는데 얘는 상판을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어요. 지금 요게 한 79에서 89달러 정도 된다고 합니다. 되게 저렴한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역시 아우라네요. 네. <laughs> 보강판은 지금 카본으로 보이고요. 같은 시리즈인데 어떤 거는 이렇게 그 상판을 열 수 있고, 또 요거는 상하판이 완전히 합쳐진, 예, 이렇게 차별성을 뒀어요. 이 AULA는 비슷한 결이 있어요. 여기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디자인한 거나 아니면은 쇼바 구조 이런 것들은 같은 결이라고 할 수 있지만 다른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 느낌으로 만들었네요. 자, 그리고 요 모델은 뭘까요? 요거는 플라스틱 하우징이에요. 딱 보면은 윈 68H Pro. 이거는 예전에 나온 거 아닌가? 근데 요 귀여운 palm rest 폭신폭신한 게 들어가 있는데요. 저는 사실은 이 폭신폭신한 거는 좋아하진 않아요. 예. 저는 처음에는 AULA가 키보드만 만드는 줄 알았는데 마우스도 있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그 헤드셋을 또 만들기도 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헤드셋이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폭신폭신하고요. 이런 뭐 USB 이렇게 꽂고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충전이 되면 너무 좋겠지만 뭐 그런 거는 잘 모르겠고요. 얘는 뭐야, 특이하네요. <laughs> 이런 건 불편할 것 같은데 한번 써볼까요? 생각보다 착용감은 좋습니다. 생각보다 착용감은 좋고요. 이게 지금 여기 부분이 귀에 닿으면서 완전히 밀착이 되거든요. 그래서 좀 약간 특이한 느낌이에요, 이건. 다른 것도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착용감 자체는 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요런 느낌도 좋고, 여기도 이렇게 왔다 갔다 되니까 머리를 포근하게 감싸 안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얘는 착용감 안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써볼게요. 아, 얘는 착용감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헤드폰은 얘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돼야지 머리에 딱 맞아지거든요. 근데 얘는 그러진 않네요. AULA는 제가 볼 때는 항상 기본을 하는 브랜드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기대가 되기는 합니다. 이런 거는 아마 펑키스에서 수입을 하려나? 펑키스에서. 자, 요 모델은 그 제품이 떠오르죠. 지금 요거 알루미늄 플레이트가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자석축 게이밍 키보드라고 할 수 있겠고요. 키캡 귀엽게 나왔네요. 얘는 조금 화려하거든요. 노바 75라는 모델인데 여기에 노브 있고 LED 있는 약간 그런 모델이라고 보면 되고, 여기가 이게 클릭이 되거든요. 한글 키캡이 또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조금 무게가 조금 나가네요. 근데 이거 뭐 프로토타입 같아요. 지금 뭐 범폰이 따로 붙어져 있고 막 그러진 않고요. 제가 국내에서도 많이 리뷰를 했던 그런 AULA F 시리즈죠. F75 Max 이런 것도 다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AULA가 정말 괜찮은 모델들을 많이 만들었죠. 요게 새로 나온 시리즈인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우측에 이렇게 노브 있는 거. 그리고 요거 제가 리뷰했던 제품으로 보이는데 마우스도 정말 저렴하더라고요, AULA는. 지금 보면은 살짝 배열이 좀 달라요. F9, 10, 11, 12 인 다음에 여기에다가 insert를 넣어놨어요. 뭐 F13이라고 보면 되겠는데 특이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요게 넘버 패드가 이렇게 지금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이런 식으로 붙어가지고 Delete, page up, page down, end 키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익숙하면서도 익숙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 나네요. 키캡 같은 경우는 조금 특이하게 생겼죠. 키캡의 높이는 뭐 체리 프로파일 정도의 높이라고 볼 수는 있겠는데, 요게 키캡이 이렇게 살짝 모여가지고 끝부분이 모여 있잖아요. 근데 이질감이 그렇게 느껴지지 않네요. 괜찮네요. 자, 국내에서 리뷰한 거고요. 이 모델 굉장히 괜찮습니다. 저는 이 모델이 75% 배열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런 것도 있구나. 자, 아까 전에 봤던 거에서 75% 배열이 이겁니다. 얘는 자석축 키보드고요. 귀여운 키캡. 얘도 비슷한데 얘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각이 져 있죠. 예, 이렇게 AULA 부스 다 둘러봤는데요. 제가 보여드린 요 두 제품이 가장 기대되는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한국에는 언제 나올지 모르겠네요.